빨간 바람막이를 빨간 바람막이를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북한산이에요.
빨간 바람막이를 하고 왔더니
단풍이 너무 예뻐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웰빙 산악회 회원님들과 함께 북한산 등반 나왔습니다. 북한산 삼천사에서 출발해서 나월능선을 타고 나월봉과 나한봉을 등반해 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도미네 티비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웰빙 산악회 회원님들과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진관사 입구로 들어가지 마시고 좀 더 내려오시면 삼천사 입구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삼천사 입구에서 들어오면 이 삼천교를 건너서 갑니다. 수복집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삼천사에서 십오 분 정도 올라왔는데 아름다운 단풍나무가 있어서 한번 멋지게 담아보고 갑니다.
여기 앉아, 언니 찍어줄게.
야, 멋지시네요. 잘 어울립니다.
단풍하고 이거 잘 어울린다.
지금 나월봉을 가기 위해서 나월능선 등산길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앞에 올라가신 분들이 웰빙 산악회 회원분들인데 회원분들 따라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분들 지치지 않고 잘 올라가시네요. 삼천사에서 한 오십 분 정도 올라왔는데 경사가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나월봉 올라가는 나월봉 능선에서 아름다운 북한산 전경 영상에 한번 담아볼게요.
이상능선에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중앙쪽이 의상봉입니다. 의상봉 바로 옆에 용출봉, 용혈봉, 정치봉 쭉 이어집니다.
영출, 영열봉, 중치봉.
나월봉을 바라보면서 나월능선 계속 올라왔더니 나월능선 바위가 펼쳐지고 있네요.
멋대로 이렇게 그냥 올라오는 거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거 찍어?
그래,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계속 올라와, 계속 올라와.
오케이.
아유,
또 뭐, 인생 멋있어.
오케이.
올라와, 올라와.
야, 여기 북한산 배경으로 해서 멋진 바위를 올라가고 있는 웰빙 산악회 회원님들 아주 아름답습니다.
계속합니다.
웰빙 산악회 총무님,
멋져부려.
어, 언니, 언니.
멋져부려.
나한봉을 배경으로 해서 예, 멋지게 영상에 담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기 바로 위에 보이는 뾰족하게 나와 있는 바위가 나침반 바위 나월봉 정상이라고 합니다. 저 정상을 향하여 이 바위 산길을 올라가도록 합니다. 자, 올라갑니다.
뒤꿈치로 늦으려면 앞꿈치로 이제 앞꿈치로. 뒤꿈치 발 대면 안 돼요, 이런 데는.
자, 오르막길이 좀 심해서 예, 좀 정체가 되고 있는데요. 자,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그 경사가 심해요. 왼쪽으로는 왼쪽으로 경사가 심하기 때문에 예, 오른쪽으로 바짝 붙어서 올라가야 합니다.
자, 한 방 더 해야 돼요.
모두 오른쪽에 붙어서 올라가도록 합니다. 야, 이거 경사가 심한데 이 경사 오른쪽으로 바짝 붙어서 조심조심 올라가야 돼요.
이쪽으로 잘못 가는 게 이쪽으로 오른쪽 수 있잖아.
아,
이 남자 무서워하지 마. 이쪽으로 잡지력이 좋구만, 딱. 잡지력이.
음.
한번 다 올라오면.
옆으로 가는 게 더 좋아, 남자 거.
으쌰, 으치, 으치.
사장님, 그런 데서 이런 게 차이 나요. 신발이.
예.
자, 잘한다.
자, 이쪽으로 쭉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어, 잘했습니다.
아, 아이고, 대장님 선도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안 됩니다.
지금 여기 내려다 보이는 바위가 조금 전에 올라왔던 코스입니다. 야, 경사가 이거 엄청 심하네요.
아, 죽이네. 죽인다, 죽여.
아이고, 올라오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죽인다, 죽여.
야,
아.
바로 앞에 보이는 나한봉을 배경으로
자, 셋, 둘,
사진이 별로 안 그죠?
기념사진 찍습니다. 어이, 멋져요.
하나, 땡.
<laughs>
어, 주, 주올리님, 자, 셋. 어, 나 건들지 마. 둘, 하나, 둘, 하나.
바로 위에가 저 밑에서 바라봤던 나월봉 정상입니다. 예, 나월봉 정상을 향해서 바로 이 옆길로 돌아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왼쪽으로는 낭떠러지 경사인데 오른쪽 길로 바짝 붙어서 길이 좀 나 있어요. 예. 그래서 올라가는데 큰 어려움 없이 갈 수 있습니다. 자, 어휴. 자, 나월봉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나월봉이에요. 자, 지금 나월봉 도착했어요. 웰빙 산악회 회원님들과 함께 멋진 기념사진 촬영하고 나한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월봉 최정상에서 기념 촬영하는 웰빙 산악회 회원들.
그냥 와. 저 밑에서 찍는 게 멋있다니까?
나 여기서 올라갈게.
응. 어. 얼른 찍어, 그럼. 나 한 번 더 찍어줄게. 거기 그만 올라가. 야!
저희,
그만 올라가. 어머, 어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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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하지 마.
그냥.
됐어요.
감사.
야, 아유! 너무 올라가도 배경 안 보여.
이야, 이분하고 이분하고 같이. 이야, 예. 왼손 한번 뻗어보세요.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어, 저이, 저이.
예. 예, 모였습니다. 예.
아유, 한 번도 없고 너무 빨리.
이야, 거기까지 올라갔어요. 대단하십니다.
다리가 지금.
나한봉으로 가는 길인데 여기도 조금 또 내리막이 심하게 나 있어요. 이 내리막길로 쭉 내려간 다음에 이쪽 왼쪽 편 이 바위를 우회해 가지고 나한봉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웰빙 산악회 회원님들 아주 뭐 질서 있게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낭만의 계절이에요.
어우, <laughs> 야, 낭만길이에요. 예, 아이고, 이게 또 멋진 길을 내려오다 보니 또 낭만길도 있고 멋있습니다. 스틱을 전부 접고 이 거의 뭐 구십 도 경사되는 이 바위길을 올라가야 됩니다.
아, 이건 다 갈 수 있습니다. 이거 홀더가 다 있습니다.
예.
내가 위에서 돌 내려줄 겁니다.
아, 줄 내려주실 거예요?
예, 예.
아, 위에서 줄을 내려주시면 줄을 잡고 올라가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아, 산악대장님이 앞장서서 올라가셔가지고, 예, 밥줄을 내려보내주면 밧줄 잡고 올라가는 걸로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자, 다리를 올려. 다리, 이 다리 올려.
아니, 아니, 장갑 빼래.
야, 이, 여기 올라가는데 이게 이거 만만치 않네, 이게.
일로? 하나,
예, 지금 줄을 내리고 있어요.
동지들, 동지들.
자, 한 명씩 한 명씩 올라갑니다.
동지들. 미나리 먹고 미쳤습니까?
이 밑에 길을 올라왔는데 굉장히 어려운 길이었어요. 산악대장님이
자, 여기, 여기, 여기.
밧줄을 내려주는 바람에 밧줄 잡고 올라왔는데 밧줄이 없으면 거의 올라오기 불가능한 정도의, 예, 경사도가 심한 바위길입니다.
여기 봐봐, 이거. 이놈 봐봐. 아주 좋아.
한 번 더. <laughs>
어우, 씩씩하게 잘 올라오시네요.
예, 쉬워요, 쉬워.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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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누가 찍어?
<laughs> 내가 찍다. 자, 여기, 여기.
사모바위 보인다.
운동 그런 거 해서 확실히 쉽다는 소리를 하는 거야. 응, 클라이밍을 했더니 확실히 쉽네.
아유, 이야, 아, 클라이밍도 하셨어요?
네, 하고 있어요, 지금.
이야, 이 등반을 위해서.
그, 그, 아, 그러면 쉽지, 그러면.
응, 진짜 쉽네.
어,
야,
어머머.
오, 이야, 뭐 미끄러져도 뭐 전혀 개의치 않네.
미끄러워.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응.
여기 처음 오는데.
근데 나 처음이야.
이야,
야, 까정, 거기 좀 들어봐.
이 길은 처음이야.
소리 소문 없이 그냥 조용히 잘 올라오시네요. <laughs> 아, 대단하십니다.
여기도 클랑이야. 안 잡고 올라와.
바위길을 밧줄 타고 한참을 올라왔더니 여기 또 오르막길이 또 있네요. 예. 아. 자, 여기는 밧줄 없이 바로 올라갈 수 있는 암벽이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으, 우치. 아, 올라가는 경사가 너무 심해가지고, 예, 다들 쉬엄쉬엄 올라가고 있어요.
언제까지 오빠? 거긴 기르잖아.
잡을 때도 많이.
거기 기르잖아. 야, 톱 좀 갖고 와. 이 나무 좀 잘라버리게.
아따, 그 인덕이 선배 성질 더럽네.
네. 아, 인덕이, 인덕이 형님 가만히 있었는데 왜 그래?
그래, 누구요?
인덕이 게 아니야.
누가 잘랐는데?
내가 그랬죠. 인덕이가 그랬어.
아니요, 내 것만 안 자르면 다른 거 다 잘라주세요.
가만히 안 있는 인덕이 언니를.
잘 올라가시네. 아이고, 다 왔네. 아, 여기 정상이에요? 더 가야 되는 거죠?
뭐, 끝이야.
아, 여기가 끝이에요?
이게 한 오백, 오백, 오백 년 된 것 같아.
야. 자, 이거 바로 위에가 끝이라고 하니까 이제 조금만 힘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면 화장길이. 어, 먹다가.
야, 여기 무슨 공사를 하나 봐. 나한봉 정상까지 왔어요. 정상까지 왔는데 지금 성벽 공사를 하고 있어서 정상 표지판이 없어요. 정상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표지판은 없습니다, 지금. 웰빙 산악회 대장님과 그리고 회원님들과 함께 나한봉 정상에 올라왔는데 나한봉 정상 표지판이 없어요. 왜 그런지 회장님께 한번 말씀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원래 그 나한봉 정상이 표지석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아다시피 공사를 하냐고 표지석이 지금 잠시 없어졌네요. 앞으로 이게 멋진 모습으로 예, 나한봉이 탄생될 것 같습니다. 저 우리 유튜브님들 기대 많이 하십시오. Thank you.
다음에 새롭게 탄, 탄, 새롭게 탄생이 되면 그때 한번 우리 회원님들 함께 오시는 겁니까?
예. 야, 그럼요. 그때 다시 한번 제가 멋지게 안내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대장님.
예.
예. 삼천사에서 출발하여서 약 세 시간에 걸쳐서 우리의 목적지 나한봉까지 올라왔습니다. 부암 동암문 쪽으로 하산을 하여서 아름다운 경치를 담아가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암 동암문으로 내려가는 산 능선인데
이쪽 다 의상.
의상봉 능선이 아주 멋들어지게 펼쳐져 있네요. 멋있습니다. 어, 오늘 코스 중에서 가장 위험한 길 같기도 해요. 예, 하산길도 예, 만만치 않네요.
만만한 데가 하나도 없지요.
예, 만만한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반반으로. 어. 이러지. 예? 다리 편하고.
내리막길 경사가 심해가지고 예, 다 같이 조심조심 하면서 내려가고 있어요.
경사 계단 있죠? 진짜, 야, 무릎 하나가. 또 갈비가 백 그램에 얼마인지 알아? 돼지가 이백 그램 예를 들어서 돼지갈비 이백 그램에 보통 만 삼천 원, 만 오천 원이잖아. 거기는 백 그램에 만 오천 원.
부암 동암문에 도착했어요. 부암 동암문에서 북한산성 계곡 쪽으로 내려가면서 아름다운 단풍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서막이
아름다운 단풍길을 거닐고 내려가는 웰빙 산악회 회원분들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빨간 바람막이를 하나, 빨간 바람막이를, <laughs> 빨간 바람막이를 하고 왔더니, 진짜로 내, 내 옷이 단풍인 것 같네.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북한산이에요. <laughs> 단풍이 너무 예뻐요.
약간 검은색 좋아.
부항 동암문에서 북한산성 계곡 쪽으로 내려가는 중인데요. 오늘 약 네 시간에 걸쳐서 산행을 마쳤습니다. 삼천사에서 출발해서 나월능선, 나월봉, 나한봉, 부암 동암문 코스로 쭉 등산을 해보았는데요. 약 네 시간 동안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도미네티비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